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나요? 제가 깜빡하고 보잉 연습 방법을 말씀을 안 드렸더라고요. 자, 이번 시간에 보잉 연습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보잉을 연습하기 전에 한 가지 장비가 필요합니다. 메트로놈이라는 장비인데요. 어떻게 생겼냐면 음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즘은 스마트폰 어플로도 잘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무료니까 다운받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메트로놈이 준비되셨으면은 사 분음표로 놓고 템포를 오십으로 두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메트로놈 육십이, 어, 일 초예요. 그러니까 그게 일 분을 육십 번으로 나눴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오십은 일 분을 오십 번으로 나눴다, 뭐 이런 얘기니까, 음, 템포, 음, 메트로놈 숫자가 낮아질수록 속도가 느려지고 올라갈수록 빨라집니다. 음, 그래서 일단 보통 평균적으로 다른 악기들은 육십에 많이 해요. 그런데 저희는, 우리는 악기가 너무 크고 좀 테크닉적으로 어려움이 있으니까 이제 오십부터 시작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제 가장 쉬운 줄 A현에 두시고 한번 그어보겠습니다. 둘, 셋, 넷, 하나, 둘, 그러니까 네 번이 한 활이에요. 셋, 넷, 셋, 넷, 셋, 넷, 둘, 셋, 넷, 둘, 셋, 넷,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해서 잘 될 때까지 계속 연습하시면 되고요. 주의사항은 이제 현과 활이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, 현과 활이 수직이 되어야 하고요. 그 다음에 소리가 일정해야 돼요. 그러니까 보통 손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 좀 세게 눌리거든요. 그리고 여기 멀어질수록 좀 약하게 눌리고, 그래서 아, 앞에는 센데 여기 가면은 막 약해, 약해, 약해지고, 여기 약한데 또 점점 막 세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지 않게, 어, 힘이 골고루. 그래서 오히려 이제 생각하려면, 음, 좀 그, 근, 이게 그을 때 오히려 힘을 좀 빼주고, 그리고 여기서 살짝 오히려 좀 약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, 그래야 일정하게 갈 수 있어요. 셋, 넷, 둘, 셋, 넷, 둘, 셋, 넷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다음 줄 D현 한번 해보겠습니다. D현. 자, 그 다음은 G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E현. 자, 자, 이렇게 연습하셨으면 잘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건너뛰기 연습 한번 해볼게요.
음, 그 다음에 D현, A현. 자, 다음은 A현, E현. 다음은 G현, A현. 자, 다음은 A현, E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음, 다음은 G현, E현이요. 음흠. 자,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요. 활, 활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써줄 것, 그리고 그다음에 소리가 일정하게 날 것, 그리고 그다음에 현과 활이 수직이 될 것, 요거 세 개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소리는 항상 중요하니까 좋은 소리가 나는지 항상 들으면서 하셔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